필리핀 살면서 아, 내가 필리핀에 참 잘 왔구나 이렇게 느낀 것은, 한국에 있었으면 다양한 사람들, 이 선이 그어진 그런 사람들하고 만남을 갖지 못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주변에서도 촌놈이 그래도 필리핀 왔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로 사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듣기에 기분이 나쁘지 않는 걸 보면 어느 정도 필리핀에서 생활이 안정이 됐다. 그러고 주변 사람들 자체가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경주 촌놈이 필리핀까지 와서 올해도 산다, 이런 얘기가 싫지가 않습니다. 필리핀에서 많은 각계각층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게, 제가 잘나고 똑똑하고 또 말이 영어가 원활하고 해서 만난 게 아니라 그냥 외국 사람이었기 때문에 쉽게 사람들하고 관계가 유지가 될 수 있었고 그 관계를 길게 끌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필리핀이 한국하고 달랐던 점이고, 흔히 말하는 필리핀의 정치인들, 재벌 이런 사람들도 쉽게 만날 수 있고, 근데 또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필리핀에서 정치인이고 대통령이고 뭐 쉽게 만날 수 있다. 그것 자체도 외국인이기 때문에 정식적인 만남이 아니라 어느 장소에서 얼굴을 보거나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는 필리핀 사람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그렇게 쉽게 이렇게 만남을 가질 수 있고 하는 게 아닙니다. 공식 석상 이런 데 갔다가 서로 사진을 찍고 또 인사는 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인 친분을 오래 유지하려면 필리핀 사람들을 잘 이해를 하고 또 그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했던 것은 나는 외국인이고 필리핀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당신네들은 필리핀의 지도층이고 필리핀을 이끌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달라라고 했던 게 그 사람들이 저를 계속적으로 이끌어주고 옆에서 바람막이가 돼줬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저한테 칭찬 아닌 칭찬을 한 게, 아, 마스타리는 얘기할 때 참 목소리가 조용하고 다정다감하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만 여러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목소리도 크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시선을 끄는 행동을 많이 하는데 저는 뭐 그런 행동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 나라 사람들이 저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갖고 지금도 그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사람이든 뭐 한국 사람이든 내가 낸데 이렇게 했을 때 좋아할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냥 그 사람을 인정하고 뭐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정하고 당신이 나보다 조건이 좋으니까 당신이 나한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도움을 달라. 나는 필리핀에 대해서 잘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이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필리핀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조언하고 도움을 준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필리핀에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20년 넘게 필리핀 살면서 오늘 또 문득 생각이 난 게 한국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리면 좋은데 한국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자기하고 레벨이 맞거나 아니면 자기보다 나은 사람들하고만 자꾸 어울리려고 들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하고 관계하기가 또 쉽지 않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마음 편한, 내보다 물질적인 면이든 어떤 면이든 나은 사람들은 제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제 존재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주는 그런 부분이 필리핀이 참 따뜻하다. 그런데 또 다른 게 뭐냐면 필리핀 사람들은 필리핀 사람들끼리는 서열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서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필리핀에서는 없는 사람들은 성공하기도 어렵고 사람들 사귀기도 쉽지 않은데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만날 수 있고 그 사람하고 오랜 친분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은 아직까지 한국 사람들한테는 기회의 땅이 될 수도 있겠다. 저도 그래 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말도 안 되는 영상을 하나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뭐 생각하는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를 해 봤습니다. 저는 저 개인적인 주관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고 합니다. 그냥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